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지금 일단은 신화가 중복이 3개거든요. 여기서 뜨면은 유일 각성까지 거의 맞아 있다고 봐야죠. 그쵸? 속도 괜찮아요. 번개가 씨부레 거. 신화가 20번 실패가 됐네요. 자, 이거 두 개 다 확정하면 되나? 자, 신화 사신 확정을 했습니다. 합성 확률 100%. 야, 갑니다. 아, 이거 바로 뜨는구나 이거. 야, 쩔었다 쩔었다. 자, 스턴 적중 10%, 피통 200. 야, PVP 리더 5, 근댐 리더 무시 5, 원댐 리더 무시 5, 마댐 리더 무시 5. 와, 미친 거 아닙니까? 변신을 바꿔볼게요. 야, 피통이 26,000 돼버리네. 이거 각성을 하면은 컬렉션을 볼까? 각성하면은 2500피, 3만피 넘어가 버리네. 각성 성공하면. 자, 캐릭 구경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레벨은 91레벨. 지금 보이는 근댐이 327, 물방이 333입니다. 일단은 5 듀페, 6키장에 10짜리 그림리퍼 사이드, 5짜리 발라 예지 차고 있고, 5짜리 나구 부츠, 추고 나그 각반에 추고 나발 장갑에 추고 샌드웜, 추고 욤니르, 8짜리 완력의 경갑, 5짜리 영웅 티셔츠. 자, 축7 불기에 축7 검기, 7 애자 반지, 7 데스나이트 목걸이, 8 사신 반지, 축7 용반, 축6 용반, 8짜리 글루딘, 7짜리 드래곤 팔찌 있고, 6짜리 축6 용사의 팔찌, 추고 흰눈, 축3 분노, 축7소, 축7 회복, 6짜리 활용수정 이렇게 현재 되어 있습니다. 힘 106 나오네요. 공속 306 나오고 이속 110, 리덕 102에다가 PVP 140, 242 이렇게 나오고요. 엘릭서 28개, 하프 엘릭 뭐 1560개 돼 있네요. 자기 남작 4단계 이렇게 돼 있고요. 숙련도 야, 올 보라 작업 돼 있네요. 자, 수호성은 자, 스턴 내성이 비어 있네요. 자, 아툰도 풀문양 풀 수호성 돼 있고요. 질리언도 지금 풀 수호성 돼 있습니다. 크리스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비어 있고요. 이실로테 풀입니다. 문양 에바 풀문양, 파그리오 풀문양, 마프르 올풀, 사이야 자물쇠 하나, 그랑카인 풀문양에 자물쇠 한 개인가? 자, 아이나사드도 자물쇠 두 개 풀려 있고요. 실렌이 한 개인가? 다이아가 필요하실 때는 누누 다이아 컬렉션이 지금 힘 13이 돼 있고요. 덱스 8개, 근댐 41개, 금명 43개, 피통 4100, 컬렉션 56%, 영웅 현재 81마리 보유 중입니다. 없는 것만 보자. 없는 거 빼고는 다 있네, 그죠? 자, 전설 17마리, 드톤에 뭐 쭈루룩 쭈루룩 해가지고, 그 다음에 신화는 신화 사신 도펠갱어. 제가 이제 혓바닥으로 눌러도 뜰 수 있는 그런 컨텐츠 받았거든요. 유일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안타라스 지금 각성돼 있고요. 전설 인형 10마리, 영웅 30마리 있거든요. 자, 성물은 현재 일반 풀, 고급 풀, 희귀 한 마리 비네요. 달토끼의 절구 비어있고, 영웅은 한 마리 비네. 눈꽃 결정. 전설은 3마리, 사신의 낫, 다드리아의 활, 야이의 두개골. 자, special attack, 데스브레이커, 패러독스. 전설은 풀이고요. 그 다음에 영웅도 현재 풀.
근댐이 392에 물방이 390, 400방 나오네. 와, <laughs> 씨. 옛날에 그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형들. 옛날에 그 저한테 유일 뽑을 때 저한테 맡겼었거든요. 유일 뽑을 때 맡겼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신화가 3중복에 도펠 있었고 전설장판 17장이거든요. 그 다음에 인형이 안타가 있었던 것 같았는데, 그 다음에 성물은 전설 성물 딱 3개뿐이 없었어. 자, 일단은 집행검. <laughs> 집행이네, 집행. 기가 막히네. 5 듀페 명갑에다가 6지간, 오발라, 추고 나그 부츠에 추고 나그 각반에 뭐야, 응징이랑 결의까지 생겼네. 뭐야, 신화가 3개요? 와, 씨발 미쳤다. 5 용니르, 영웅 경갑에 5짜리 영웅 티셔츠. 야, 축7 불기에 축7 검기, 사신벨트에다가 축7 데스목에 축7 용반 쌍에다가 축7 드팔, 8사신에 8 글루딘, 축6 용팔, 6힘룬에 3분노룬, 축7소, 축7의 목, 6, 축6 활용이네. 예전에는 6짜리였던 것 같은데 5카탈. 야, 이거 그래가지고 이거 힘이 147 나온대. 아니 이거 사신이었을 때는 힘이 106인가 7인가 그랬는데. 와, 캐릭 미쳤네. 금명 430에 근댐 392, 리덕션 132에 PVP 167. 예, 반올림 해가지고 리덕 300 나오네요. 한 리덕 미쳤다. 씨. 스적이 254에 스네가 213. 어마어마하네. 뭐야, 성장도 8성티에 뭐야, 경갑도 영웅 경갑이고 미쳤네. 자기는 뭐야, 100장 만땅이네요. 아, 이건 뭐 캐릭 보고만 있어도 흐뭇하네. 엘릭서 풀, 하프 엘릭 2599개, 확장 만땅. 뭐야, 거의 풀이네요 이거. 원거리 회피력 무시. 이거 하나만 하면 끝이구만. 숙련도 보라 작업 쭉 다 돼 있고 5단계까지. 수호성. 야, 풀이다 풀. 그때는 조금 비어 있었거든요. 조우 비어 있었고. 와, 아툼 풀, 질리언 풀에 강화 맥스, 크리스터 풀에 맥스, 이실로테 풀에 일루전 마인드 맥스 돼 있네요. 야, 진짜 기가 막혀버리네. 운양 풀에 자물쇠 2개 뚫린 건가요? 한 개 빼고 풀. 아, 풀. 야, 이거 자물쇠 작업도 다 했네. 마프르 풀, 사이야도 풀. 그때는 좀 잠겨있긴 잠겨있었는데 요거 이제 한 개 남은 거고. 아이나사드 풀, 실렘 풀.
그랑카인이고 작업하면 되겠네. 죽음 3이면은. 아, 91레벨 60%. 그 다음에 컬렉션이 그때 당시에 55% 완성 있었거든요. 지금은 61%. 근데 지속적으로 컬렉이 추가됐잖아요. 그 와중에 61% 했다는 거 엄청 많이 한 거거든. 힘 16, 근댐 49에 명중 55, 물방 33개, 피통 4600 해놨고 <clears throat> 요 정도 되고요. 스킬 봅시다. 풀영스에 뭐야 다 3강 했네. 미쳤다. 와, 이분의 캐릭 보소에 전설 풀에 쇼크스턴 2강, 햄블 1강 이렇게 돼 있고, 이제 투신스의 ultimate stun, ultimate barrier, special attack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변신 구경 좀 한번 해볼까요? 그때 당시에는 아까 제가 스샷 보여드렸죠. 그때는 요랬거든요. 유일이 없었고 신화 2개, 도펠의 신화, 전설 17마리, 풀신화 됐죠. 풀신화 됐고 전설이 26마리. 그때 영웅이 81마리였는데 영웅 91마리. 와, 캐릭 진짜 미쳤네요. 구경만 하고 보고만 있어도 기분 좋네 이거. 자, 인형은 발라카스 하나 뽑았고 전설이 17마리. 뭐 신상도 하나 뽑았네. 이거는 뽑기 전용 2마리 빼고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신상 나온 게 없네. 이것도 이제 천장 다 돼가는구나. <laughs> 그때 전설 성물 3개 있었거든. 요거 사신의 나웃하고 두개골하고 가드리아 활인가 뭐 요거 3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와, 전설도 제로스의 로브 빼고는 풀. 보주가 각성까지 돼 있네요. 미쳤다. 야, 다 번쩍번쩍 하냐, 그죠? 야, 아무튼 spec up 진짜 많이 했네요. 장비 뭐 이거 3개만 팔아도 뭐 1억 넘어가죠? 아, 성물 실패령 18번 만에 지금 풀 성물 만든 거라고 이게? 와, 씨, 좀 이따가 유일 뽑겠는데 이거. 이거는 뭐 성물 축계정인가 보다. 바로 TJ 스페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은 컬렉 위주로 폴카가 1빠라고. 자, 이거 사인 주면 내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펜나 있어요. 자, 고 사인 났거든요. 바로 합성 시작. 이거 지금 느낌이 신화 뜬 것 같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신화 뽑았을 때, 그죠? 신화 인형 뽑았잖아, 연인형님 거. 그때와 같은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자, 신화가 뜰지 얼굴이 뜰지. 이거 신화 안 나와도 되잖아. 장판만 채워도 진짜 베스트거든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이거는 장판 up! 자, 신화가 안 떠. 아이, 씨부레 그래. 아, 이상하더라 그래. 개 같은. 아이, 죄송합니다 이거. 아니, 씨, 필요도 없는 게 나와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아니, 이거 씨, 장판이 이건데. 아, 이거 미치겠네 진짜.